어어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어어어 say say one two one two. 대오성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장.
예 회장님.
이 뭐 홍보가 안 됐나? 아니 와, 와, 이, 이, 이 오늘 없노?
우리 빼고 다섯 명밖에 없는데 얘.
이 뭐 다 우리 아들밖에 없노?
여기 좀 멀어서 올 때 시간이 걸리나 봅니다 회장님. 근데 회장님 저희는 일하더라도 다른 데 콘서트 했으면 항상 갔습니다. 순이문이 행사할 때도 일하다가도 말고도 갔고.
아, 아 얘들아 얘들아 지금 오고 있다. 사람들 다 오고 있네 오고 있네.
아, 어, 기다려 기다려.
아, 길이 길이 어려워서 그렇지.
저는 콘서트 다 갔습니다 회장님.
길이 어려워서.
자 회장님 여덟 시인데 열 시에 또 그것도 있다 보니까 진행하겠습니다. 진, 네, 열 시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대오션 콘서트에 진행을 맡은 사회자 오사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벅. 아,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시작에 앞서 우리 대오성그룹의 회장님의 인사 말씀 잠깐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자 여러분들 오늘 대오성 콘서트에 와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온 인원들은 제가 한 명 한 명 다 외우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즐겁게.
첫 번째 라인업부터 말이 안 된다. 이 여자의 노래를 들어본 적 있나? 귀하디 귀한 그 노래입니다. 바로 수피. 수피 방송 도방해 주시면 됩니다. 수피 올라와 주세요.
뻔히 봐놓고 답장은 안 해.
뭐야, 왜 잘 불러?
목소리가 일단 좋아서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
와, 감사합니다.
역시 이 여자의 노래는 귀하디 귀한 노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는 바로 대오성의 어제 마켓의 우승자 저 오아입니다.
아, 와!
어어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어어어 say say one two one two. 대오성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어, check it out. 황진이 진이 진이야. Come on. 황진이 너를 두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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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너를 위해 가야지. 김성태 너를 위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One two three four. 대오성 대오성 Check it up check it up.
<laughs> 아, 부담 존나 되네, 씨발.
어떻게 살까. 오성그룹 오성그룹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다음 순서는 저희 대오성의 폐급 of 폐급을 맡고 있는 봄새입니다. 봄새이 올라오세요.
논산을 넘어 삶을 향해 때로워 하나 내 사라질 거야. 그 꿈을.
나와! 자, 여러분, 이 대로나월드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노래를 부르다 모가지가 잘린 일이 처음 있는 일이고요. 자, 다음은 우리 그룹의 총무를 맡고 있는 설채이라고 합니다. 설채이. 우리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주세요. 아, 옆에서
설레는 꿈을 꿔 너와의 초콜릿 언제나 곁에 있어줘.
박수! 음. 자, 좋습니다. 우리 대오성의 레전드 약쟁이 바로 사이다입니다. 사이다 올라와 주세요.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날아봐.
와, 와. 자, 저희 오성그룹의 약을 만드는 약쟁이 포지션을 맡고 있는 사이다였고요. 자, 다음은 오늘부로 저희 오성그룹의 인턴 생활을 하고 있는 바나나, 반하나, 바나나 아닙니다. 반하나.
사랑을 가득 담은 입맞춤으로
아, come on.
배신하지 않아요.
<laughs> 점프하고 있다. 곧장 끌어내려놓고 점프하고 있다. <laughs>
계속해줄 거야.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성태의 초대장을 받고 들어온 남자. 인턴에서 팀장으로, 팀장에서 부장으로. 섹스픽 올라오세요.
내 사랑이 머리에 내리면 추억이 되살아나고
와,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내가 너 기다려. 사랑비가 내려와.
같이 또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우리가 서 있어.
와우! 뭐야?
Yeah.
와우! 자, 다음은 우리 로나월드의 유일한 종교죠. 우리 예수님. 주여! 주여! 아니, 예수님이 이런 노래 불러도 돼? 오, 뭐야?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오! 아니, 에코가 없는데.
떠나지 말아줘.
아니, 뭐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와. 자, 지렸습니다. 아니, 회장님! 회장님, 저 다음 주부터 일요일에 교회 나갑니다.
어!
자, 다음은 박나님 올라오세요. 뭐야? 좋다, 좋다. 제끼 일어. 어?
어린 시절 우연히
어, 잘하는데?
이십사 시간 달려놓은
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오성.
와, 역시 주차 바로 박아버렸죠. 빨래질 또 해버렸죠. 자, 그리고 그 다음 타자 리카입니다. 리카 올라오세요.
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계절이 가요.
자, 기상 일어나세요. 눈 떠. 나온다, 나온다. 자, 텐션 올려잇. 자, 지금 이 죽어있는 분위기를 올려줄 그 여자 바로 애플몬.
난 많이 어렸고 아직도 어린 것 같아. 세상을 아는 것처럼 어른인 척하다. 음악 위에다 선서 불가능까지 가능하게 만들어 볼 테니까 감히 가늠하거나 간을 보고 나의 땀을 엿보지 마.
와,
Everybody sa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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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나나나나나나.
어디든 피어나 새롭게 시작할 거야. 태오쇼.
와, 역시 시원하다 시원해. 이 로나월드에 입주할 때부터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그 남자 이카루스 박 박사장 올라와주세요. 박사장 올라오세요.
널 사랑해 눈을 감아도 기다릴게 죽는 날까지 너의 눈물 위로할 수.
자, 감사합니다. 이상 박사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이 남자 박사장과 사랑에 빠진 그녀입니다. 캉 올라와주세요.
울지 마 여기에 새겨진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널 먼 날 우리 같은 날에 떠나
와, 와.
베이비 사랑할게.
자, 예나, 스윗, 그리고 교영이한테 버림받은 그녀 바로 땡지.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새로운 길에 장가 피어나라 껍질을 깨트려 버리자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개밖에 트립 짜릿한 무모하다고 믿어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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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자, 그리고 다음은 이 부담감을 가지고 노래를 부를 주인공은 바로 난초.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 가고 싶어 널 보고 싶어 꼭 잡고 싶었어.
와,
나를 기다리며 널 잊고 싶은데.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자, 여러분, 저희 아쉽지만 순서가 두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저번에 저희가 해남마을 때 저희 회장님께서 초청 가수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다. 그래서 오늘 깨박씨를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박이!
널 기다리던 밤처럼 길고 어둡던 나에겐 너 하나뿐인 걸. 너 때문에 아파하는 결 추억 속 너에게 못된 일이라 할 수가 없어. So I'm officially missing you. 날 떠난 너지만 아직 날 괴롭히어.
<laughs> 자, 다음, 자, 다음 노래입니다. 대오성의 잼민이 이유로 올라오세요.
사랑이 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렀나? 쉽사리 내 맘을 좀 줄밖에 없는데. Ooh, ooh, baby I need you.
와, 너무 잘한다.
Love you, love you, love again, love again with you.
와, 이유로 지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대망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우리 대오성의 회장님 코짱 올라와 주세요.
널 사랑해 눈을 감아도 나 없다고 혼자 울지마. 사랑해 눈을 감아도 떠나갈게. 안녕.
브라보, 브라보, my 코짱.
떠나갈게.
와,
안녕.
와, 미쳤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마지막 곡 많이 찾아와 주세요.
오케이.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 얼마나 아프고 아파해야 못다한 사랑이 서러워서 이렇게 운다.
아, 지렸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그 가시기 전에 저희 기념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모두 무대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여워.
그렇지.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캡처. 자, 감사합니다. 사진은 제가 받도록 할게요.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만 보면.
나 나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나는.